할렐루야, 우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날이 좋았는데 오늘 비가 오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비가 온다고 하는데 뭐 상황이 참 울적한데 비가 오니까 또 마음이 울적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도함으로 또 하루하루를 잘 이겨내갈 수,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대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금요일 우리 함께 볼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자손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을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가사와 가스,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여러분, 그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칠 년 동안 전쟁을 합니다. 근데 가사, 가드, 아스돗은 남겨놨다 그렇게 나와 있죠. 점령할 때 남, 중간으로부터 들어가서 남쪽 점령하고 그리고 이제 북쪽을 점령하는데 이미 이제 십일 장은까지 올 때에는 가나안의 남쪽은 다 점령하고 이제 북쪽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북왕국 하솔의 야빈이 남쪽 도시들이 다 점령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야빈을 중심으로 해서 북왕국 연합군들이 모이죠. 메롬이라고 하는 물가에 모였는데 여호수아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백성의 수가 해변에 수많은 모래와 같고 남방의 왕들과의 전쟁에서 등장하지 않았었던 그 최첨단 무기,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다. 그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여호수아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에 넘겨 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결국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도와주셔서 그들을 다 격파하고 말들의 뒷발의 힘줄을 끊어버리고요. 그 병거들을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북왕국 연합군을 다 이기게 하신 후에 하솔 땅을 완전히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겨진 세 도시 이름이 나와 있죠. 가사, 가드, 그리고 아스돗. 근데 이 남겨진 도시들이 나중에 이스라엘의 옆구리를 찌르는 가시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단 한 말씀이라도 소홀히 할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지나칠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의 일 점 일 획기라도 없어지지 않을 거고 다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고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작은 거 하나라도 소홀히 여기면 천국에서도 소홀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라도 소홀히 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앙적으로 성숙하기 위해서는 말씀 소홀히 할 때에는 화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도시가 비록 세 개밖에 안 됐지만 이스라엘을 어렵게 만드는 화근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큰 성 여리고를 점령하죠. 그리고 이제 아이성을 점령하는데 실패합니다. 그 아이성 함락의 실패의 원인이 여호수아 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잘못으로 실패하죠. 아, 이 사람 한 사람의 죄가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을 줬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의 죄가. 보이는 사건 그리고 보이지 않는 사건이 개별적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성 패배는 눈에 보이는 사건이죠. 눈에 보이게 실패를 했으니까. 근데 아간의 범죄는 눈에 안 보이는 사건입니다. 근데 보이지 않는 아간의 범죄 때문에 보이는 아이성의 싸움에서 실패를 했다라는 거예요. 아이성의 실패가 보이지 않는 아간의 죄와 연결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이때 여호수아가 있었던 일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였습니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엎드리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죄를 보게 하시죠. 어, 그래서 칠 장, 여호수아 칠 장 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 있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고 속이고 숨겼다. 그래서 원수들 앞에서 전쟁에 패하였으니 내가 다시는 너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너 일어나서 이 백성을 거룩하게 하고 지파대로 가까이 나와서 제비를 뽑아 망령되게 한 자를 찾아내라. 이렇게 얘기해요. 한 사람을 찾아내라. 그래서 아침에 일찍 여호수아가 이제 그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해서 뭐 유다 지파 가운데 어쨌든 나중에 보니까 아간이 뽑혔죠. 근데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행한 일을 숨기지 말라고.
너희 공동체 가운데 범죄가 있다고 알려주죠. 그리고서 이제 그것을 처리해 나가는데, 아유, 그 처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아간의 죄가 얼마나 큰지 그의 아들, 딸뿐만 아니라 여호수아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보니까 그에게 속한 가축들까지 아골 골짜기로 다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이고요. 그에게 속한 물건들 다 불태워버립니다. 이렇게 한 사람의 잘못이 참 개인의 불행뿐만 아니라 그 개인의 불행이 가정의 불행이 됐고요. 가정의 불행이 한 민족과 나라의 불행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공동체의 전진을 막아버리잖아요. 이 악한 영향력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어길 때 그가 속한 공동체가 혹독한 대가를 처진, 저, 치른다라는 거예요. 나 하나쯤? 이거 생각 버려야 됩니다. 아, 이거 하나 안 지킨다고 나 하나쯤? 그게 문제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큰 배도 작은 구멍 하나에 침몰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잘못이 확인이 될 수가 있어요. 요즘 이, 인천이 뭐 이태원 게이클럽에 다녀온 그 한 사람의 거짓말로 인해서 지금 인천시가 발칵 뒤집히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하고 접촉했었던 이 차, 삼 차 접촉, 접촉자 중에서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학원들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 그 학원 원장 무슨, 다른 학원 원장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회사에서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이 자가 격리된 상태이고요. 이 차, 삼 차 접촉자 가운데 또 교회에 가서 예배 드려갖고 한 천몇백 명이 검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 우리 뭐 한 사람 뭐 아무것도 아니지. 한 사람의 잘못으로 나라 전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처리하지 못하고 남겨진 이 세 도시가 나중에 옆구리를 찌르는 가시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나를 걸려 넘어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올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호수아서 오늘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니까 경계하도록 기록한 거 아닙니까? 나중에 이렇게 쭉 이렇게 보면은요, 그 모든 왕들을 다 쳐 죽였다고 얘기가 나와요. 어쨌든 실패 없는 전진을 통하여서 남방왕 물리치고 이제 북방왕까지 다 물리쳤는데, 근데 오늘 왜 가사, 가드, 아스돗을 남겨놨을까? 이것이 무슨 큰 문제가 될까? 하지만 이것이 큰 문제로 쓴뿌리로 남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사 하면 생각나는 사람 누굽니까? 가사. 사사기 십육 장에 보면은 삼손이 가사에 가서 기생한 사람을 만나요. 그리고 그를 보고 그에게 들어갑니다. 그게 누굽니까? 들릴라예요, 들릴라.
가사에 들릴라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가사가 다 진멸되었으면 삼손이 가사의 여인 들릴라에게 유혹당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 뿌리가 남겨져 있었기 때문에 이거 삼손 두 눈 빠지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까? 다 진멸했더라면 아쉬움이 남잖아요. 이 정도쯤이야 괜찮아. 하나님의 말씀은 한 말씀이라도 작은 말씀이라도 소홀히 여기면 안 되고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것 작은 거 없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야 선악과 하나 뭐 씹어먹는다고 뭐가 잘못되겠어? 근데 선악과 하나 잘못 먹은 것 그것 때문에 그들이 그냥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까지 좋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온 인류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안에 갖고 있었던 죄의 뿌리들로 말미암아 큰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가사에 남겨두었던 들릴라. 여러분, 가드라고 하는 도시 생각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골리앗. 가드 사람 골리앗입니다. 신장이 뭐 여섯 규빗 한 뼘, 삼 미터 가까이 되는 사람이에요. 이 가드 사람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와갖고 매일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너희 한 사람 택해서 나하고 한번 맞짱 떠 싸워보자. 니네가 이기면 내가 너희 종이 되고 내가 너희들 이기면 너희들이 내 종이 되라. 이 이야기를 듣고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놀랬습니다. 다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가드를 남, 진멸시켰다라고 한다면은 골리앗이 안 나왔을 텐데 이 남겨놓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어려움을 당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악한 영향력을 제거하라고 하십니다. 작은 이 악한 누룩이 온 사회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정말 잔인한 코로나 바이러스죠. 아, 나 하나쯤이야 이게 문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는 죄의 작은 부분이라도 잘라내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시죠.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하면 빼버리라는 거예요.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 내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면 찍어내어버리라는 거예요. 그거 찍어버리고 천국 가는 게 낫다라는 거죠. 잘못한 것 있으면 잘라버려야죠. 작은 것 하나 소홀하게 생각하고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 예배 한번 빠지는 게 무슨 대수야? 대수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골리앗의 마-, 다윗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쓰러뜨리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에 보니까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오시죠. 내가 어디로 가든지 주님 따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야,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는데 인자 머리 둘 곳이 없어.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아유, 저는 아버지 장례식하고 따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야, 죽은 자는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얘기해요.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습니다. 근데 내가 먼저 가족들과 작별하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첫 번째 사람에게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는데 인자 머리 둘 곳이 없어. 희생과 궁핍한 삶을 살아야 돼. 만약에 그거 원하지 않는다고 나 따를 수, 따를 수가 없어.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아유, 오늘 하루만 더 놀다가 하면 안 돼요? 오늘 하루만? 그래서 내일을 자꾸 택합니다. 오늘이 중요한데. 그래서 내일 그러면 나, 따, 따, 따라 그러면 아유, 그럼 오늘 하루만요. 내일부터 하죠. 오늘은 일단 즐기고요. 그러니까 내일로 미루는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죠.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에게 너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해야 돼. 인사도 필요 없어. 합당하지 않아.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합당하지 않아. 그냥 세상과 하룻밤 더 즐겁게 놀고 오겠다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예수님 지금 결단을 요구하셔요. Right now. 지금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사 장에 아브라함이 늙은 종 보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의 아내감을 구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종이 아내감, 이삭의 아내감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친척들이 있는 곳으로 보냅니다. 거기서 리브가라고 하는 여자를 만나죠. 오빠 라반이 여동생이 시집가면 다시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종에게 부탁을 해요. 단 열흘만이라도 우리 함께 있다가 떠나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한 열흘만이라도. 그때 아브라함의 종이 얘기를 하죠. 나 주인에게 빨리 돌아가야 된다고. 그럼 우리 이 자매 리브가에게 한번 물어보자고. 그래서 이제 리브가를 불러서 물어요. 오빠가 묻죠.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고 하느냐? 그래서 리브가의 대답이 단호해요. 예, 가겠습니다. 그냥 얘기해요. 어, 확실한 결단이죠, 여러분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선택하게 될 때는 잘라버릴 수 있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를 찌르는 가시가 될 수가 있어요. 그것이. 마지막으로 아스돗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블레셋과 싸우는데 에벤에셀 곁에 블레셋 사람들이 진을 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일 차 전쟁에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군이 사천 명의 사상자를 내고 전쟁에서 패하거든요. 아, 전쟁에서 왜 패했지? 그 패의를 분석해 보니까 아, 우리가 언약궤를 갖고 나가지 않아서 패했다. 그래서 언약궤를 갖고 나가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언약궤를 가지고 이 차 전쟁에 언약궤를 메고 나가서 싸웁니다. 근데 그때 이 차 전쟁에서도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보병 삼만 명을 죽입니다. 언약궤도 빼앗겨요. 그 빼앗긴 언약궤가 아스돗 땅으로 갑니다. 에벤에셀 전투에서 실패했죠. 하나님께서 에벤에셀이 여기까지 도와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이 무색할 정도로 이스라엘이 패했고 하나님의 영광도 땅에 떨어졌습니다. 어제까지 승리했을지라도 오늘 계속 승리하기 위해서는 악한 것이 있다고 하는 게 화근이죠. 재해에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인생 전체를 말아먹을 수도 있고요. 이것이 민족 전체를 말아먹고 공동체의 전진을 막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담의 범죄 이후에 우리가 다 죄의 저주 아래 놓인 거 아닙니까? 죄의 저주 아래. 그 아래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 여러분, 하나님의 눈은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시지 않습니다. 하박국 일 장 십일 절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지금 이 땅을 심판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신천지도 심판하고 게이도 심판하고 다 심판하고 있습니다. 작은 죄라도 내버려두는 건 정말 위험하죠. 우리에게 지금 화근이 되는 가사, 가다, 가드, 아스돗 남아있다고 한다면 이 시간 결단해야 됩니다. 잘라버려야죠. 바이러스의 전파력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죄의 파괴력도 얼마나 무섭습니까? 한 사람의 잘못으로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다 긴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 작은 것 하나라도 죄는 미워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이제 영상에 나오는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다시 한번 우리 한국교회 회개를 위하여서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각 교회와 가정 그리고 부족한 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특별히 내 죄성을 고발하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회개하면서 하나님 빨리 이 나라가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예배가 빨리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시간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죄의 작은 것 하나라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회개하고 말씀을 소홀하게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